안녕하십니까? 나를 찾는 사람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성격 유형이 어떻게 생겨나는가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렇다면 그렇게 성격 유형이 각각 생겨나는데 이 성격 유형이 생겨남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 에니아그램에서는 기본 아홉 가지를 그 성격 유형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성격이 다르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지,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떻게 우리 삶에, 우리 관계에 적용되고 또한 영향을 주고 있는지 잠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성격이 다르다는 것은 에니아그램에서는 예를 들어서 자신이 기대하는 답이 아니면 아무리 많은 답을 주변에서 줘도, 피드백을 주든지 답을 줘도 아직 답을 못 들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는 어떤 사람은 오직 자신의 답만이 정답이라고 주장하고 확인하고 강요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성격 유형이 다른 두 사람이 아내와 남편으로 만났을 때 여기서 생기는 그 성격이 다름이 얼마나 갈등이 크겠냐는 거죠. 그 또 다른 예로 나와 성격이 다르다는 것은 그 엠비티아이를 예시로 또 들어보면요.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에서 보면 즉각적으로 표현하고 소통하기를 원하는 그 외향형의 엄마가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또는 그랬을 때 의미를 생각해보고 시간을 갖고 차분히 정리하면서 또 답을 하려는 딸이 있다 쳐봐요. 그러면 엄마가 야, 너 이거 정리해 놓으라고 그랬는데 왜 안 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딸의 입장에서는 엄마를 눈치를 살피면서 표정을 살피면서 엄마가 왜 저러지? 내가 뭘 잘못했나? 차분히 생각을 해봐야 돼. 정리를 해서 아, 이게 무슨 의미구나를 파악한 다음에 답을 하려는 딸이 있어요. 이 모습에 엄마는 얘가 엄마가 말하는데 바로 답을 안 하고 눈만 빤히 쳐다보네. 어, 이렇게 싸가지가 없을까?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게 성격이 다르다는 것을 뜻해요. 관계에서, 생활에서. 이 두 예시는 극히 작은 부분을 예시한 건데요. 아무튼 성격이 다르다는 것은 이렇게 서로 보는 시각과 생각과 느끼는 것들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와 다른 성격을 내 안의 지식이나 경험이나 이성으로 해서 이해할 수가 있을까? 사실 뭐 절대라는 표현은 좀 그렇긴 하지만 정말로 이해 안 되는 겁니다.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성격이 차이 나는 사람들하고의 관계에서, 특히 부부관계, 자녀와의 관계, 동료와의 관계에서 이해가 안 된다. 그거는 지극히 정상입니다. 뭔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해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나와 성격이 다르다는 것은 자물쇠를 생각해 보면 좀 쉬워요. 자물쇠에 제각각의 작동 방식, 작동되는 구조를 갖고 있어요. 열쇠는 딱 하나만 맞는 거죠. 그렇듯이 내가 보고 듣는 세상, 이 감각하는 이 세상, 또 인식, 알고 생각하는, 믿는, 기억하는 이 인식, 그 다음에 느낌, 어떤 기분이 또는 거기에 따라서 반응하는 것이 다름을 의미해요. 환경이나 상대에서 온 자극이 진행되는 이 프로세스에서 반응까지 오는 이 과정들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 말은 결국 동일 공간에 있더라도 그렇게, 그렇게 다른 세상을 살아감을 의미합니다. 자물통의 모양은 같을지라도 열쇠의 형태는 같을지라도 그 안에 세상은 작동하는 방식이나 작동하는 구조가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성격이 다르다는 것은. 그런데 우리는 우리 삶에서 어떤 것이든지 이해하고 판단해서 받아들이는 것에 익숙해져 있어요. 어려서부터 또는 주변 환경에서, 학교 교육에서. 먼저 이성으로 이해를 하고 난 다음에 아, 그것을 받아들이는 이 순서에 익숙해져 있다 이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해가 아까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이해로는, 우리의 지식으로는, 우리의 이성으로 하려면 이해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했지 않습니까? 어떻게 결론을 내냐? 안 맞네. 이게 결론이 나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거가 당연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순서를 바꿔야 됩니다. 작동 방식이 다르고 작동 구조가 다르고 다른 세상이 있구나를 허용하는 게 일 번입니다. 허용하는 게 먼저라는 것입니다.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것을 허용하게 되면 그때서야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다른 시각, 다른 인식, 다른 생각, 다른 느낌, 다른 반응으로 작동하는 세상이 있구나를 받아들이라는 거죠. 먼저. 지금 환경에서 감각, 지각, 생각, 감정과 반응을 해서 행동까지 나오는 이 과정이 여러 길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하기 하는 것보다는 많은 길이 있다는 거죠. 이러한 길들이 있음, 이러한 작동하는 방식과 형식과 구조가 각각 다를 수 있음을 먼저 허용해야 된다는 거죠. 받아들여야 그때서야 이해가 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어느 공간에 들어가서 쓰리디 시뮬레이터, 게임 같은 거라든가 영화 같은 거 볼 때요. 우리가 그런 감각을 구글 안경이나 이런 부분을 써가지고 전혀 다른 느낌, 다른 세상을 경험하는 거거든요. 똑같은 겁니다. 성격이 다르다는 것은.
이렇게 다른 세상이 있음을 받아들인 후에야 비로소 이해가 되기 시작한다. 나하고 같이 관계하고 있는 상대가. 이것은 마치 내가 그걸 받아들일 때 울타리에 가려서 안 보이던 게 비로소 커짐으로 울타리 밖이 보이는 것과 같은 원리인 겁니다. 받아들임이란 자체가. 받아들임으로써 내가 커지는 거죠. 울타리 밖이 보이고 산 아래 세상이 산에 내가 올라갈수록 보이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이해하기에 앞서 먼저 다른 세상, 다른 성격, 다른 작동 방식이 있음을 받아들인 것, 그것이 결국은 내가 커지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때서야 관계에서 상대가 보이고 이해가 되기 시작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찾는 사람들입니다.